아, 아이고, 형님들 반갑습니다. 접니다. 호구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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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 벤치 프레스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무게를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한번 제가 무게를 얼마만큼 들 수 있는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오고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무게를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 정도에는 무게를 막 그렇게 막 많이를 정하고 하지 않았고 저한테 딱 맞게끔 해서 이렇게 수행 능력을 했었고, 그래서 오늘 한번 그냥 생각해 보는데 하, 무게를 한번 더 올려볼까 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같이 방송을 켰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백 킬로그램 들어도 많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백 킬로그램 기준으로 잡아서 한번 제가 당겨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바벨이 어, 정확한 무게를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원래 대부분 바벨이 여, 여기 끝에 보면은 되게 둥글잖아요. 이만큼 둥근데 되게 가늘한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한 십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십 킬로그램 잡고 여기서 추가를 해서 제가 한번 최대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방지도 다 해놨어요. 그래서 방지도 다 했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예. 지금은 꽂아 있는 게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이니까 조금씩 추가하면서 올라가 보도록 예, 할게요. 삼십, 삼십, 육십, 육십, 그 다음에 칠십, 팔십이에요. 맞죠? 우와! 와! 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어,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Let's go! 어우씨. 이십 킬로그램 추가합니다.
와, 모르겠네요. 제가 장갑을 낀 거는 여기 굳은 살이 많이 파여가지고 아파서 장갑을 낀 건데, 아, 이거 벗고 할까? 아, 벗고 하도록 할게요. 벗고. 어씨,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만들자. 와, 씨. 와, 백 킬로그램 진짜 무겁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 하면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 무게는 백 킬로그램. 네, 오늘은 백 킬로그램까지만 도전. 다음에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게 오십, 육십, 육십, 백이십 킬로그램였고요. 이게 백이십 킬로그램. 마지막에 든 게 백이십이었습니다. 백 킬로그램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나 초등학교 나왔는데 왜 더하기 뺄셈을 못하지? 하여튼간에 이게 백이십 킬로그램였고 마지막에 든 게, 그러면은 이게 이십 킬로그램짜리 빼고 이십, 이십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빼고 세 번, 두 번째, 세 번째 들었나? 이거 십 킬로그램짜리 넣었잖아요. 십 킬로그램짜리, 십 킬로그램짜리. 요거 끼우면은 몇 킬로예요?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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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이게 백 킬로그램네. 뭐 내 계산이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됐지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